안녕하세요. 담희암기 병신입니다. 오늘 외워볼 것은 화학 포기자를 첫 번째로 만드는 소재, 몰 계산에 대해서 외워볼 예정입니다. 이 몰 계산에서 파생되는 식은 총 세 가지인데 한 가지의 식에서 곱하거나 나누어서 세 가지 식을 만들어낼 수 있지만 문제를 빨리 풀기 위해서는 사실상 이 세 개의 식을 모조리 다 외워야 합니다. 하지만 외울 게 정말 많은 대한민국의 학생들에게는 이 세 가지를 외우는 것은 뇌 용량을 차지할 뿐입니다. 그러므로 이 세 가지 식을 오 초 안에 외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은 모두 거속시라 아실 겁니다. 이와 마찬가지로 질량, 분자량, 몰수를 질분몰 이렇게 쓴 다음에 문제를 풀면은 세 가지 식은 이미 외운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. 그럼 이 질분몰을 어떻게 외우느냐? 양보다는 질이다 해서 질을 위에 쓰고 분모에는 분모에 해서 밑에다가 분모를 쓰면 됩니다. 이 질을 외우기 어렵다면 그냥 분모에는 분모 이것만 외우셔도 사실상 질분몰 세 개를 다 외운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공식도 공식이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계산 실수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. 제가 화학 내신에서 계산 실수를 세 개나 해서 지금 정시로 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망했는데 영상이나 찍고 있습니다. 말 그대로 담희암기 병신이죠. 예, 여러분은 저처럼 사시면 안 됩니다. 계산 실수 하지 마시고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얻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희 인생은 이만 아디오스.